야, 좋은데? 야, 이거 옛날 거긴 해도 야, 이게 옛날 옛날 스타일이야. 이렇게 해놨구나. 약간 끈적끈적해? 네. 안 먹어? 나 무슨 만든 줄 알았어, 만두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아무튼 수고하셨고, 뭐 긴 일정은 아니지만 짧은 일정 중에서도 아무튼 재밌게 많이 먹고 이렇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시겠죠? 네. 자, 나트랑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. <laughs> 자, 자, 드세요. 아, 그래요. 자. 많이 먹어, 이런 거 많이. 이거 있잖아. 모션으로 얘기해 주는 거야. 이거 말고.
맛있어요. 이거 되게 깔끔해요.
그래?
잘 나왔죠?
차이준 느낌으로.
네.
오늘 수고했어. 여기서 수고했어.
맨날 맨날 수고해.
수고했어. 수고했어. 이게 벌써 쪄서 나온 거라. 아, 굉장히 의심스러워.
막상 구운 걸 이제 먹으니까 거기서 먹기가 싫다. 쌀국수? 어? 쌀국수도 개운하게 또 들어가잖아요. 들어가잖아요, 솔직히.
어, 약간 솔깃하셨어.
들어가잖아요. 들어가요. 여덟 개 줬네, 여덟 개.
이거는 코코아예요.
자, 보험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실시간 문의죠? 사일사 구칠이삼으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전화 받고 다 상담을 해드리고요. 늦은 시간이라든가 만약에 휴일 아니면 급하게 좀 물어볼 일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 초특급의 보험알기 플러스 친구 카카오, 카카오톡으로 친구 추가하시란 말이야. 초특급의 보험알기. 그러면 제가 다 받아서 상담해드리고요. 이것도 저것도 다 나발이고 귀찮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 카페 초특급의 보험알기라고 있습니다. 이쪽에서 들어오셔서 증권이라든가 궁금한 사항 다 물어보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